안녕하세요, 카포먼스입니다. 이번 시간엔 의외로 잘못 알고 있는 자동차 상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연료를 가득 채우면 연비가 나빠진다? 이론상 가득 채운 연료의 무게가 더 나가기 때문에 연비 저하가 발생할 수 있지만 60리터를 가득 채우더라도 약 45kg으로 성인 한 명이 타는 것보다 적은 증가폭이고, 연료는 운행 중에 계속해서 소모되므로 사실상 연료를 가득 채웠다 한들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연료 잔량을 적게 유지할 때는 부작용도 발생합니다. 연료 탱크 안에는 엔진으로 연료를 보내는 연료 펌프가 존재하는데, 연료 펌프가 작동될 때마다 발생되는 열을 식혀주는 역할도 연료가 하기 때문에 연료 잔량이 낮다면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해 펌프 고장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유소에 갈 때마다 종종 생각해 보셨을 내용인 고급 휘발유를 넣으면 차에 좋을까요? 가끔씩 넣어주면 나쁠 게 없겠지라는 생각으로 주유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고급유와 일반유의 차이는 옥탄가입니다. 가솔린 내연기관은 구조적 특성상 엔진 작동 과정에서 비정상적인 불완전 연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노킹 현상이라고 하는데, 노킹 현상이 발생하면 엔진 성능 저하와 부품 수명 감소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옥탄가란 이러한 비정상적인 연소를 막아주는 안정성을 수치화한 것입니다. 고급유가 일반유에 비해서 옥탄가가 높기 때문에 모든 차량에 적합하기보다는 레이스를 달리거나 고회전을 끊임없이 해야 하는 차량이라면 고급유를 넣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오늘 공유해드린 상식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즐거운 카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곁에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